정말로 중장년층이 마그네슘을 꼭 섭취해야 하는 이유 3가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이 필수 영양소, 왜 꼭 먹어야 하는지 1분 안에 알려드릴게요. 1. 근육 경련과 피로 이제 그만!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 기능을 조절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밤에 자다가 쥐가 나거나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고 만성적으로 피곤하다면 마그네슘 부족일 수 있어요. 2. 튼튼한 뼈, 건강한 혈관의 비결. 마그네슘은 뼈 건강을 지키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혈압을 조절하고 불규칙한 심장 박동을 예방해 심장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주죠. 3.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까지. 마그네슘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도 탁월합니다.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